오늘은 우리가 상상했던 것보다 더 빠르게 우리의 영혼을 파괴하고 있는 마약의 실태.
우리나라도 더 이상 마약 안전지대가 아닙니다.
너무 좋아서 울었어요. 이렇게 계속 눈물이 나와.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돈이 다 떨어져서 빚까지 지고 은행 빚만 일억이었고 지인 빚은 한 이천만 원 정도.
이거는 마약은 저뿐만 아니라 가족을 죽이는 거잖아요. 너가 생각하는 그 상상 이상의 고통을 준다.
해서는 안 될 일, 그 선을 넘은 대가는 무거웠습니다.
최강호 씨와 김한민 씨는 마약을 하는 동안 많은 것을 잃었고 또 그 잃은 걸 다시 되찾기 위해서 자발적으로 마약 중독 치유센터에 입소해서 현재도 단약을 위해서 노력 중이라고 합니다.
게스트하우스에서 알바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거기가 다 클럽 가잖아요. 맨날 클럽 가게 되고 음주 가무도 많이 하고 이제 그분이 마약을 하는 사람이었어요. 잠자기 전에 이거를 하면 되게 할 때 좋다. 너 해볼래? 이렇게 건네더라고요. 그렇게 마약을 접하게 되었고,
운동을 했었던 사람이어서 친구들은 대부분 저기 보디빌더나 뭐 피티 하는 사람들이거든요. 여기 또 보고 있으면 열등감도 느껴지고 그러니까 처음에는 스테로이드를 사려고 이제 알아봤는데 스테로이드보다 마약 쪽이 더 그 경로가, 경로가 많더라고요. 검색하는 경로가. 그때 이제 좀 호기심도 있고 하니까 그렇게 사게 된 거예요.
하고 나서 이제 영 점 일 초 만에 큰일 났구나라는 직감적으로 그 느낌을 갖죠. 근데 그 거기서 잠자고 나서 계속 마약 생각이 나는 거예요. 너무 그립고 이거 없으면 미칠 것 같은 이런 갈망감이 드는 거예요. 너무 좋아서 울었어요. 이렇게 계속 눈물이 나와요. 너무 좋아가지고 천국에 갔다 온 느낌? 막 소리 지르고 너무 좋아가지고 고통, 뭐 걱정, 불안, 근심 다 없어져요. 그냥 걸어다니는 그냥 생각 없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행복해지거든요. 이게 감각이 이렇게 만지면, 이렇게 만지면 원래 그냥 감각이잖아요. 이렇게 좀 더 예민해지고 평소보다 좀 많이 좀 예민해지는, 또 성적으로 되게 많이 흥분됐었어요. 이제 하고 나서는 더 기분이 더 좋으니까 못 끊고 이제 계속 이제 같이 할 수 있는 사람을 찾아보게 되고, 그걸 이제 오방이라고, 오방 간다 이런 식으로 말하거든요. 즐긴다는 뜻, 이렇게 만나서 같이 약을 즐긴다. 성적으로도 되게 좋은데 그 칸수마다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일할 때는 한 칸만 넣고 하면은 이게 피곤하지가 않더라고요. 아침에 일할 때는 피곤하지 않고 뭐 일도 다 집중도 잘 되고. 뭐.
계속 잠을 안 자잖아요. 그럼 잠을 안 자면 운전할 때 갑자기 제가 졸아서 졸았다가 눈 뜨니까 계속 가고 있더라고요. 제가 이제 졸리다는 걸 인식 못했는데 저 혼자서 이렇게, 이렇게 눈 감고 떴던 거죠. 졸음운전에서 처음엔 졸리잖아요. 조금 그런 느낌이 없어요. 좀 쌩쌩한데 좀 블랙아웃 됐다가 깬 느낌처럼. 제가 돈이 다 떨어져서 빚까지 지고 은행 빚도 안 돼서 친구들한테도 빌리고 동생, 동생들한테도 빌리고 나중에는 이제 제가 그 약을 구하려고 부모님까지 속여가지고 돈을 구하고 있더라고요. 은행 빚만 일억이었고 지인 빚은 한 이천만 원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나중에 저희 어머니가 암에 걸리셨다고 그때 들어서 그때부터 좀 정신 차리고 똑바로 살아야겠다 해서 여기 다르크에 들어오게 됐어요.
처음에는 제가 간헐적으로 해가지고 이 개월마다 한 번 이렇게 했어요. 삼 개월마다 한 번. 그땐 돈이 별로 안 들었죠. 제 용돈과 모아둔 돈으로 충당했었는데 한 지금으로부터 이 년 오 개월 전에는 많이 해가지고 대출도 받고 그랬죠. 엄마가 그거 주택담보대출 들어가지고 제 명의로 거기에서 대출이 나오더라고요. 이 더러운데 청소 좀 해볼까 해가지고 청소하잖아요. 내가 왜 그런지 모르는데 계속 하고 있어요. 그게 한 진짜 십 분처럼 느껴지죠. 이 약이 너무 세가지고 의지만으로는 안 돼요. 근데 제가 너무 좋아요. 너무 어, 어느 정도 좋냐면 제가 그렇게 사랑하는 엄마가 앞에 있더라도 마약을 선택하는 뇌로 변해요. 이것만 좋은 거예요. 마약을 하는 이상 소확행, 이렇게 사랑, 사랑, 사랑하는 사람과의 그런 시간, 맛있는 거 먹는 거 이런 게 다 소중한 거잖아요. 근데 그런 게 다 느낌 자체를 못 얻게 돼요. 마약을 하는 순간. 그렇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마약을 하는, 하게 되는 거고 그냥 엄마가 보이더라고요 그때. 이거는 마약은 저뿐만 아니라 가족을 죽이는 거잖아요. 저를 이제 지지해주고 아껴주는 사람은 엄마밖에 없기 때문에. 근데 그런 사랑하는 엄마가 이제 죽어가는 모습을, 모습이 보이더라고요 그때. 그러면서 내가 지금 뭐 하는 거인가 하면 이제 하는 그런 생각이 들면서 사람이 그 살면서 실수할 수 있잖아요. 근데 마약이라는 거는 다른 것들은 노력을 해가지고 갚을 수 있는데 마약은 갚지를 못해요. 힘듦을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전달도 안 될 뿐더러. 그러니까 되도록 하지 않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이거는 너가 감당할 수 없는 문제이기 때문에 너가 생각하는 그 상상 이상의 고통을 준다. 일상의 행복 그런 게 없어진다. 굉장히 이거는 사람 인생을 망가뜨리는 거예요. 죽음으로 가는.
블랙 시즌 투 영혼파괴자들.